한 번에 찾아주는 최신 쇼핑 트렌드, 시시각각 변화하는 쇼핑 트렌드, 놓칠 수 없는 돈 버는 쇼핑 방법을 하나하나 알려드릴게요. 오 위입니다. 하늘농가 국산 고구마순 일 킬로그램. 신선하게 데쳐 바로 먹는 간편함. 삼십육 퍼센트 할인으로 더욱 합리적인 가격에 만나보세요. 맛있는 고구마줄기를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사 위입니다. 싱싱함 가득한 늘푸른 농산 햇 고구마순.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산지 직송으로 신선함이 살아있는 고구마줄기를 특별 할인가에 드립니다. 건강한 식탁을 위한 최고의 선택. 삼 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고구마줄기 삼백 그램 한 개를 이천팔백삼십 원에 만나보세요. 건강하고 맛있는 식재료를 부담없는 가격으로 즐길 기회. 지금 바로 경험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오늘 수확한 싱싱한 고구마줄기 놀라운 오십일 퍼센트 할인가로 만나보세요. 최상급 품질의 고구마순을 삼 킬로그램 박스로 이만 사천팔백 원에 드립니다. 신선함 가득한 맛, 지금 바로 경험하세요. 일 위입니다. 싱싱한 국내산 노지 고구마순 이 킬로그램을 이십일 퍼센트 할인된 가격에 만나보세요. 오늘의 채소에서 준비한 신선한 고구마줄기로 맛있는 요리를 해보세요. 만 사천팔백구십 원.